얘가 밑을 보고 있느냐 혹은 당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콧구멍의 모양이 굉장히 많이 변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콧구멍의 모양을 단지 얘가 넓어서라고 생각을 하고 콧볼 축소를 하는 경우라는 거죠. 가장 흔한 형태는 제가 콧구멍이 커요 라고 오시는데 이런 형태의 콧구멍 모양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콧구멍이 크다는 생각에만 갇혀서 얘를 이런 식으로 축소를 해버리면 콧구멍의 형태 자체가 찝힌 모양이 되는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게 가장 대표적으로 콧볼 축소를 잘못한 사례에 해당이 되죠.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코끝에 있는 한 쌍의 나비 모양의 연골, 이 연골의 영향이 굉장히 커요. 얘가 밑을 보고 있느냐 혹은 당겨져 있느냐에 따라서 콧구멍의 모양이 굉장히 많이 변할 수가 있는데요. 문제는 콧구멍의 모양을 단지 얘가 넓어서라고 생각을 하고 콧볼 축소를 하는 경우라는 거죠. 만약에 얘가 숙여진 경우라면 얘를 올려줘야 되고, 얘가 들린 경우라면 얘를 내려줘야 되고. 그래서 그럼 콧볼 축소는 어떤 경우에 하게 되느냐. 사실 이 두 사람의 코 모양을 보면 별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차이는 뭐냐 하면, 이분은 콧구멍의 가장 높은 부위가 안쪽에 있고 이분은 콧구멍의 가장 높은 부위가 바깥쪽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차이예요. 보시면 이분은 코 가운데 쪽이 높은 형태로 된 가쪽부터 안쪽으로 갈수록 점점점 높아지는 대각선 형태의 콧구멍 모양을 갖고 있고요. 이분은 오히려 가쪽이 올라가 있고 안쪽으로 갈수록 떨어지는 형태의 콧구멍 모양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의 특징은요, 이 비주가 짧은 거지 콧구멍이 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앞으로 밀어 올려주는 게 중요한 사람이고, 이분은 비주는 충분히 길어요. 콧구멍이 큰 거지, 이분이야말로. 그래서 실질적으로 콧볼 축소의 효과는 이 바닥면에서 불필요하게 많은 피부를 좀 잘라내고 여기를 경첩으로 해서 콧날개가 이렇게 접히는 형태의 수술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끝 쪽에서 이런 S커브가 작아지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 S커브가 과하잖아요. 이 과한 S커브를 줄이는 효과를 얻기 때문에 콧볼 축소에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분의 한 달째 사진을 보시면 이게 수술 전 그리고 한 달째인데, 보시면 이 S커브가 줄어들었죠. 줄어들었지만 이게 없어지면 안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은요, 들어간 부분, 나온 부분, 다시 들어가는 부분. 그래서 이 나왔다가 들어가는 이 부분에 대한 개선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콧구멍에서는 콧볼 축소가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콧볼 축소나 코끝 연골 묶기가 원체 좀 간단한 수술이란 생각도 있고 뭐 문제도 안 생길 것 같고 하는 생각 때문에 쉽게 선택하고 흔하게 고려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콧볼 축소 아닌 코끝 수술로서 이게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를 명확하게 먼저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콧볼 축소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사람일 때만 저는 콧볼 축소를 하시는 걸 좀 권유드리고 싶어요. 이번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정확하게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만큼만 행해졌을 때 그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니까요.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